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해볼 것은 바로 미역국인데요. 제가 미역국 공지를 올렸었죠? 그래갖고 미역국을 만들 겁니다. 자, 먼저 큰 미역이 있는데요. 이거를 잘라야 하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장미칼. 먼저 큰 미역을 이렇게 짠! 먼저 손부터 씻을게요. 됐다. 손을 완벽하게 씻었습니다. 이제 이걸 이렇게 네, 이렇게 뭔가 만들어졌습니다. 작은 미역. 원래 미역이 되었는데 너무 잘랐나봐요. 야, 너 저리가, 저리가, 저리가. 아우, 내 손. 또 씻어야 돼. 됐다. 이제 여기에서 필요한 걸 다 가져가죠. 뒤집개? 아니야. 필요 없고. 먼저 소금, 그리고 조미료. 자, 그리고 가죠. 아, 뜨거. 먼저 이 작은 미역을 여기다가 넣어줍니다. 그리고 조미료를 이렇게 뿌려주고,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다시 갖고 와야. 아, 깐진하죠? 이게 요리복이에요. 6개. 이 조미료를 쭉쭉쭉쭉쭉 그리고 이 소금을 여기다가 넣어줍니다. 짜자잔. 이거 잘 저어줍니다.
뜨거! 머리야. 아무튼 다 된 것 같죠? 이제 이렇게 바가지 뜨고 숟가락으로 냠냠 쩝쩝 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먹어보죠. 오, 완벽해, 완전. 배불러. 아휴, 완전 배부르잖아. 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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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맛있죠. 아, 배불러. 잘 먹었다. 아니? 뭔가 점프가 높아지는 기분이? 점핑, 점핑. 우와, 대박. 내가 드디어 높아졌어, 점프가. 날 수 있는 건가? 그렇지는 않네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이, 뭔가 맛있어. 역시 미역국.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만들었지롱. 이 미역국을 가지고 이제 여기 명예 요리 전당으로 가시면 이렇게 라면과 감자튀김 그리고 홍당무까지 있습니다. 이제 이 미역국을 여기다가 놓으면 짜란! 맛있었어. 근데 버프 효과가 다 없어졌네. 입에 있는 거 다 먹었어. 음미하면서 먹을걸. 그치, 양? 안녕, 양. 안녕, 양. 죽고 싶니, 양? 장미칼을 이제 해야 해요, 이런 것들.
퐁퐁은 다 썼으니까 여기다 넣을게요. 오, 깨끗 깨끗. 이런 거는 여기다가 다 넣어야겠어. 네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. 저는 이만 갈게요. 여러분들이 미역국을 좋아하는지 댓글로 써주시면 되게 감사할 것 같아요. 저는 미역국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. 그때 처음 먹은 게 완전 막 미역이 되게 맛있는 거예요. 제가 해산물을 좋아해갖고, 탁. 아무튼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뾰로롱. 뿅.